구간이오다.
직진입니다.
눈에 훤한데 잘 컨디션 조절해가면서 그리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용 교차로네.
Hello. Do you know a Sky Bar in 이건가 보다. 얘를 아마 타고 가는 것 같아요.
7,500원짜리.
오라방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이천 쪽이나 부산 쪽으로 가는 사람들, 아니 부산이 아니고 강릉 쪽으로 가는 양방향.
식량 가방, 과자 가방인데
이게 뭐지? 휴게소 충전.
다음에 신부대고 카파도키아 벌룬 투어 하러 오겠습니다. 배 같은 경우는 일단 사람이 많지 않고 되게 초초해. 뭐 2층도 없고 그냥 단층이에요. 중인데 저기 나갈 수가 없나 봐. 와, 저거 페리야? 저거 엄청 크다. 지금 여기 탔다 탔다 이 안쪽에서 혹시 조사를 해야 돼요. 나왔습니다. 로모스섬 완전 도착. 바로 Can you tell me I go Santorini? Where is Santorini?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대략적인 위치는 알겠다. 이것도 다 부딪혀 봐야겠어. 이 해외 섬, 특히나 섬 같은 경우는 정보가 많지가 않아요. 어떤 대중교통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고 섬에서 어디 섬으로 갈 때 정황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현지인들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고 정확하다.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
이 길 따라서 쭉 가라고 하니까 한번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내가 지금 튀르키예에 있는 건지 그리스에 있는 건지 유럽 자체가 솔직히 말하면 이 나라가 거기고 거기가 거기. 산토리니 넘어가기까지 한 3시간 30분 정도 남아서 이 섬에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 여기 가만히 앉아가지고 3시간 반을 뻥 앉아있으면 뭐하는 거냐.
헛솔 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좀 더 큰 관광지긴 한데 생각보다 건물들이 좀 많이 노후된 느낌이 좀 있네. Can I see the menu? Do you have an ice americano? Uh-huh. Ice americano. No, no have? Can you make a ice americano? You can? It's a espresso, ice and water. It's ice americano. You know?
보면은 확실히 유럽은 유럽이라 그런가 카페도 분위기가, 아, 이것도 한국도 비슷하긴 하겠다. 슈퍼마켓 도착. 얼마치가 나와 있지가 않네. 가격이 얼마치가 나와 있지가 않아. 물이랑 복숭아 티 하나. How much? 저거 보이네. 와, 여기 식자재도 되게 다양하게 있긴 하네. 이걸로 하겠네. 프링글스. 프링글스 how much? How much? 사실 살려고 했는데 아니야, 산토리니 가면 분명히 물가 엄청 비쌀 텐데 일단은 지금은 필요한 것만 딱딱 사자. 다 소비할 수 없어. 진짜 크다, 그죠? 엄청 커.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주 내 멍청 아니야?
시속 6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산토리니로 떠나요. 열차가 페리를 타고 아직 탑승하기 전이라서 여기서 이제 스킹 했다가 내 안에
아주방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이런 소파에 자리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로비 같은 데서 그냥 이렇게 앉아 지내던지 일단 뭐 좀 먹고 뭐 위에 선상 한번 구경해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너무 배고프다. 열려라 도라에몽 과자 상자. 이 정도면 약간 거의 뭐랄까 킥타이. 배가 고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배 구경을 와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생각보다 이 배 구조가 되게 단순하다. 큰 배라 가지고 복잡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1층부터 4층까지 그리고 5층의 한 일부분까지는 그냥 짐을 싣고 차를 싣고 뭐 이런 데로 사용을 하고 이제 5층에 조금이랑 그 나머지 위에 공간들을 이제 승객들이 쓰게 만들어줬는데 이 5층과 7층까지는 이제 이 대부분 그리고 크루즈에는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쭉 다 개인실 이렇게 돼 있다. 여기 다 개인. 혼자 여행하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아니면 진짜 잠자는 컨디션이 여행에 정말 중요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방을 잡으면 좋고 또는 이제 가족 단위로 와서 뭐 부모님을 모시고 온다든지 아니면 자식들이 있어가지고 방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싶은 분들한테는 되게 유용할, 되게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 여기 오, 여기 약간 휴게실 같은 곳이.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여기가 이제 8층
시속 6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다음에 6층에 이제 라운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매점이 있다든지 아니면 안내데스크가 있다든지 ATM기가 있다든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보면 거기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자리들이 의미가 있는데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키를 같이 굳이 여기 앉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식당에
민사장. 민사장.
헛설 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약 600m 앞에서 송탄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맞네. 4층 내려와 봤는데 완전 문을 막아놨네. 정제 관련된 거라든지 자동차 주차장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들어갈 수가 없어. 배 탔다. 와, 진짜 근데 시원하긴 하다. 시원하게 시원. 12시간 이상을 가는 게 산토리니를 한 번에 가서 12시간이 아니라 튀르키예에서 그리스로 넘어가는 사이에는 섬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섬들을 좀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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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 같아요. 한 2시간 자다가 일어났는데 주변 시끌시끌해서 일어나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막혀 있는 거야. 제 인터넷 같은 경우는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는데 바다를 항해할 때는 대부분 안 되고 섬에 정차했을 때나 이제 핸드폰이 터지는 거예요. 근데 딱 우주 수준의 어떤 큰 배가 이 배가 출발했는지 출발을 안 했는지 전혀 모를 그런 승차감이에요. 배가 움직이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근데 저는 빵 근데 가격표가 얼마인지 나와 있지가 않아서 이게 얼마인지 일일이 또 다 물어보는 거는 약간 좀 실례라서. Bread? Bread is how much? 4 to 5 euro. 아, 4 to 5 euro. 아. 식당은 얼마인지 좀 궁금하긴 했어. 근데 아마 핑계식이 아니라 가격표가 물어보면. 근데 제일 싼 거
헛설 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될 만한 보통 한 13,000원 정도에서 한 31,000원까지 이 사이를 보통은 3대 레스토랑이라서 처음 비싸더라고요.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했을
약 300m 앞에서 송탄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비전동?